안녕하세요. 인천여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현대오토에버예요. 예전에 우리 역골에서 현대오토에버를 아주 오랫동안 장기 종목으로 투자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들어서 현대오토에버가 조금 새로운 얼굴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현대오토에버는 이름에서 오토에버라고 하니까 뭔가 잔뜩 기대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름이 좀 좋은 종목들은 별로 주가가 안 좋은 경우가 많은데 현대오토에버는 예외인가 봐요. 어, 최근 들어 오 일 동안 좀 매기가 좀 들어오는 모습이고 오 일 전에 이렇게 단기 저항 라인을 돌파했습니다. 십이만 한 칠천 원 정도에 있는 장기 저항 라인을 돌파했고, 이제 장기 저항 라인을 그야말로 정말 장기 저항 라인입니다. 이천이십 년대 들어가지고 어, 소위 자율주행차 얘기가 나온 이후로 가장 고점을 만들었던 게 만 오천 원인데, 아, 십오만 원인데 요 십오만 원대를 이제 막 돌파하려고 어, 하고 있습니다. 만만치 않을 겁니다. 십오만 원 돌파가. 어, 어쨌든 십오만 원을 돌파하게 되면은 현대오토에버는 새로운 어떤 의미의 에, 기업이 될 것이다. 현재 시가총액은 사조입니다. 매출액이 많은 기업이 아니에요. 매출액이 많은 기업이 아닌 자동차 기업이 이렇게 시총 사조까지 올라올 수 있는 이유는 뭘까? 뭔 재료 때문에 이렇게 올라왔을까? 오늘은 좀 그 얘기를 진지하게 하려고 합니다. 오늘 현대오토에버에 대해서 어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꿈이죠. 꿈입니다. 꿈. 현대오토에버가 저렇게 올라가는 이유는 꿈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 자, <clears throat> 현대차 그룹에서 매출 대부분이 발생한다. 원래는 현대차 그룹의 아이티 서비스 기업이야. 그런데 요게 이제 이십일 년도에 내비게이션을 개발했고, 또 차량용 소프트웨어 업체인 현대오트론을 합병하고, 내비게이션 개발의 회사인 현대 엠엔소프트 요거를 이제 그, 어, 흡수했고, 그 다음에 현대오트론을 흡수했고, 차량용 소프트웨어 개발, smart factory, smart mobility, smart building 이런 쪽에서 로봇이라든가 에이아이라든가 차량 전동화, 미래 이 그 모빌리티가 이런 쪽에서 계속적으로 영역을 넓혀가고 있다. 그래서 미래 기업이니까 시가총액을 많이 받는 겁니다. 내비게이션 뭐 판매 많이 해가지고 시가총액 높아진 거 아니에요. 또 현대차의 그 내비게이션이 아주 탁월하다? 아닙니다. 탁월하지 않아. 차세대 이알피 시스템, 클라우드 인프라 증설. 그러니까 지금 그, 어, 아이티 업계가 나가는 쪽이 클라우드나 이런 쪽 아니겠습니까? 그런 쪽으로 가고 있는 기업이다.
자동차가 미래의 그 새로운 차 플랫폼을 만든다는데 거기에서 가장 핵심적인 종목이다. Connecti, connectivity, 자율주행, 차량용 소프트웨어, 그런 쪽의 핵심 기업이다. 이런 개념입니다. 네, 덴트님. 그래서 시총이 지금 사조까지 와 있는데 매출액은 별로 별 볼일 없어요. 매출액은 현재 이조 칠천억. 어, 물론 뭐 적은 아닙니다. 영업이익은 천사백억. 어, 뭔가 꿈이 있는 기업치고는 꽤 그래도 매출과 영업이익이 있는 기업이 바로 현대오토에버다. 근데 어쩌면 미래에는 이게 그 핵심 기업이 될 수 있다. 그런 기대감 때문에 그래요. 현대오토에버. 그래서 지금 자동차 기업 중에서 가장 잘 가는 기업입니다. 현대오토에버가. 현대위아보다도, 현대모비스보다도, 현대차보다도, 기아보다도 더 잘 가는 게 현대오토에버예요. 최근 오 일 동안에 급상승했습니다. 미래가 있는 기업이다. 혹시 현대오토에버가 어, 차량용 오에스의 핵심 기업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기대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현대오토에버가 잘 가고 있다. 제가 오늘 주제를 여러분에게 현대오토에버라고 달았지만 어, 사실에 말하고 싶은 것은 현대오토, 현대오토에버를 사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렇게 자율주행차 관련된 소프트웨어가 뜨고 있다. 그 얘기를 하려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요거랑 관련된 자율주행과 관련된 기업들을 좀 여러분들 열심히 보자. 자율주행, 자율주행, 자율주행 관련주가 뭐가 있나 한번 오늘 곰곰이 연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옛날에는 자율주행차 그러면은 뭐 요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 그거 자율주행이면 뭐 당연히 예, 모트렉스지. 근데 모트렉스 주가 별로 안, 어, 별 볼일 없죠. 자, 자율주행차 칩셋미디어 아니야? 오늘 칠 퍼센트 올랐습니다만은 자율주행차랑 칩셋미디어 많이 관련된 건가? 한번 또, 어, 관심 있게 봐야 되겠습니다만 주가 좀 급등하고 있어요. 칩셋미디어. 어, 최근에는 또 유니퀘스트가 자율주행차 대장이다. 유니퀘스트 오늘 많이 올라왔죠. 그래서 현대 에, 오토에버가 뜨면서 어, 최근 들어서 이런 종목들이 올라오고 있다. 자율주행차의 대장은 사실은 만도인데 말이야. 만도가 자율주행 부품 다 만들잖아. 그런 건데 어, 현대 오토에버, 어, 유니퀘스트, 만도는 뭐 별로 못 올랐어요. 만도는 뭐 기업 분할 이런 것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칩스앤미디어, 코리아 에프티, 또 뭐 옛날에 라닉스 같은 것도 이제 자율주행차다 그랬죠. 모아이 어플라이언스, 디에이치 오토웨어 이런 것들이 지금 주가가 상대적으로 강한 모습 보이겠습니다. 괜찮아요. 좋습니다.
그래서 현대오토에버를 특별히 오늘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는 것은 어, 자동차주가 좀 잘 갑니다. 근데 그 중에서 자동차의 소프트웨어, 하드웨어가 아니라 자동차의 소프트웨어 쪽에서는 현대오토에버가 대장이고, 우리는 좀 탄력적 상승 종목을 찾는 거 아닙니까? 그 탄력적인 상승 종목은 결국엔 좀 중소, 어, 이 자동차의 예, 오토 자동차, 자동차 오토에버가 아니라 자율주행차 관련해 가지고는 중소 종목들이 더 잘 갈 수 있다는 점에서 그런 종목들을 관심 있게 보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주제를 제가 현대오토에버로 잡았습니다. 물론 현대오토에버도 좋지만 그걸 사도 돼요. 근데 또 개별주에서 단기 급등주들 막 이십, 삼십 퍼센트씩 올라가는 종목들이 많이 나올 것이다. 그런 예고를 제가 여러분한테 드리는 거예요. 한국 무브넥스 저건 뭐지? 좀 관심을 좀 가지시기 바라겠고, 덕양산업 왜 오늘 많이 올라왔나? 덕양산업? 아, 일지테크는 뭐야 저거? 현우산업도 옛날에 인기 있었는데 그렇게. 여우가 아진산업은 많이 얘기했죠? 아진산업. 우리 방에서 뭐 아진산업 많이 또 급등도 나왔고 많이 얘기했습니다. 아진산업. 자, 여우가 아, 세종공업 많이 얘기했죠. 세종공업은 사실은 뭐 자율주행차 전기차랑 좀 상관없는 건데 요즘은 그쪽으로 많이 가고 있다 그래요. 세종공업. 이것도 좀 올라오고 있고. 자, 여우가 화신은 많이 얘기했죠. 오늘 화신 칠 퍼센트 올랐는데, 예, 화신도 꾸준히 올라갑니다. 전기차, 자율주행차, 화신. 자율주행차보다는 이거는 전기차라고 얘기해야 되겠죠. 자동차 부품기업 화신 쭉 꾸준하게 올라갑니다. 여우가 성우하이텍도 많이 얘기했는데 성우하이텍 좀 빌빌거려요 요즘. 근데 잘하면 전고점을 돌파해가지고 급등할 수도 있겠어. 왜냐하면 원래부터가 하이, 어, 성우하이텍이 뭔가 이 그 미래 자동차 관련해가지고는 부품주로서 인기 있으니까. 자, 성우하이텍 미래차의 대명사는 아니지만 미래차 관련해서 꾸준하게 관심을 받던 종목 맞아. 자, 에스엘도 다시 사만 원대로 올라갑니다. 에스엘은 뭐 램프라 그랬죠, 제가. 램프는 뭐 전기차든 무슨 옛날 차든 간에 램프는 쓸 거 아니냐 해서 안심하고 사라 그랬죠. 정 못 믿어오면 에스엘을 사라 그랬죠. 저거는 무조건 간다. 왜냐하면 기업 내용이 너무 저평가돼 있고, 하여튼 뭐 램프는 살 거 아니야. 램프는 옛날 차든 미래차든 뭐 수소차가 됐던 어, 전기차가 됐던 아니면 유에이엠이 됐던 하여튼 램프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램프도 요즘은 좀 중요합니까, 램프가? 예, 예, 구영테크도 시동을 걸고 있죠. 예, 예, 에스엘 이런 것들 한번 보시라. 어, 그리고 경창산업, 요거 저평가된 종목이라 그랬죠. 경창산업 참 저평가된 종목입니다. 어, 무지하게 저평가된 종목이고, 그 저평가됐던 서연이화도 이제 드디어 뜹니다. 서연이화. 와, 서연이화도 지금 이제 전고점 막 돌파 직전이야. 뜨고 있어요, 자동차. 제가 오늘 주제는 현대오토에버로 잡았지만 요거 자동차 부품주도 뜨고 있습니다. 이것들 다 잘 보셔야 돼.
가장 저평가된 종목들이에요. 어찌 보면 가치주입니다. 지금은 뭐 가치주의 시대가 아닌데 자동차 종목들이 가치주이면서 자율주행차, 어, 그 가치주이면서 성장주야. 대한민국 자동차가 막 예를 들어서 어, 정말 도요타와 경쟁하고 테슬라하고 글로벌 어, 자동차가 테슬라, 도요타, 폭스바겐 뭐 이 정도로 해가지고 현대차까지 한 네 명, 네 개 정도가 각축하는 그런 장이 온다면, 그런 이제, 에, 모습이 나온다면 현대차를 비롯한 자동차 부품주들 무지하게 주가 올라갈 거예요. 왜냐하면은 백 년 만에 자동차 바뀐다 그랬잖아요. 자동차가 이제 부가가치가 높은 사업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전기차에서는 그렇게 많은 부품이 필요 없어. 많은 부품이 필요 없다는 얘기 뭡니까? 부가가치가 높다. 모듈화 되니까 더욱더 부가가치가 높아지죠. 이제는 이제 모듈화 시킵니다. 그래서 어, 옛날에 램프를 갈 때 램프 안에 그 전구만 갈았잖아요. 기억나십니까? 옛날 자동차에서 그 전구 요만한 거 빼가지고 야 요거 필라멘트가 끊어졌네 해서 그 갈고 그랬잖아요. 그 몇, 뭐 몇천 원도 아니야. 그 뭐 한 천오백 원 했는데 요즘은 어, 이 램프 고장나면은 모듈 자체를 왕땅 다 갈아버려. 어, 그리고 이제 옛날처럼 필라멘트 그, 그런 전구가 아닙니다. 음, 요즘은 엘이디 이런 걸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그 한번 갈아 끼면은 고장도 안 나. 자율적으로 램프가 왔다 갔다 하면서 자율주행, 어, 자율, 그야말로 자동으로 모든 게 돼. 그냥 한번 자동차 사면은 그때 자동으로 맞춰놓으면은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밤이 되거나 그럴 때 켜져. 터널 안에 들어가면 켜져. 날씨가 맑으면 꺼져. 요게 이제 요즘에 조명 시스템입니다. 램프예요. 헤드라이트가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부가가치 높다는 에스엘. 그 다음에 서연이화. 아, 이거 뭐 정치주이기도 했었죠. 옛날에. 두올. 요것도 참 조그만 회사인데 모양 보니까 또 뜨게 생겼어. 모양 보니까. 제가 여러분한테 강조드린 패턴이 이거죠. 밀집형 패턴을 잘 봐라. 밀집형. 저러면 또 급등하더라. 밀집형. 밀집형은 매집을 의미한다. 자, 두올. 명신산업. 요것도 참 큰 회사입니다. 명신산업이 큰 회사인데, 에, 사실 그, 이, 그, 자동차 부품 기업 치고는 엄청 큰 회사야. 이게 명신산업이 정말 큰 회사입니다. <clears throat> 근데 시가총액 보면 별거 아니야. 시가총액 이제 겨우 일조 넘어갑니다. 일조. 일조 넘어가는 그냥 그럭저럭 하는 기업, 그런 기업이야. 이제 시가총액 일조 넘어가는. 근데 매출액은 일조 오천억.
어, 영업이익은 천이백억. 예, 그러면서 어, 이 명신산업은 이제 테슬라에다가 핫스탬핑이라는 기술을 이용해서 그야말로 어, 엄청나게 좋은 제품들을 만들어, 좋은 부품을 만듭니다. 아주 그 강도가 높은 그런 이제 가볍고 강도가 높은 그런 걸 만들어요. 그래서 명신산업이 주가 잘 올라가죠. 명신산업도 여러분들 어, 잘 봐야 됩니다. 명신산업의 그, 그 자회사가 엠에스오토텍인데 엠에스라는 게 명신의 약자죠. 두 개를 잘 보시기 바라고. 근데 구영테크 아까 말씀하셨는데 구영테크도 드디어 뜨나요? 구영테크 올라오죠? 이제 전고점 돌파 직전에 있습니다. 가벼운 종목이니까 막 급등하면 많이 급등 나올 수도 있겠지. 구영테크. 이런 것들의 흐름들도 좋죠. 이런 것들이 잘하면 급등도 나와요. 예. 급등도 나옵니다. 구영테크. 잘 보셔야 돼. 예, 그리고 대원화성. 요것도 단기로 막 급등막 나오죠. 여러분들. 봤습니까? 대원화성도 오늘도 올라갔다 밀리긴 했지만 요것도 가끔가다 급등 나와요. 대원화성도. 요거는 사실은 뭐 별로 어, 기업이 어떤 그 뛰어난 부품을 만드는 그런 기업은 아닙니다. 첨단 부품을 만드는 것은 아니야. 삼보모터스도 가끔씩 그 급등이 나옵니다. 오, 삼보모터스. 요것도 지금 또 다시 급등이 나오는데 요거는 약간 여러분이 주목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요거는 드림이 좀 강한 쪽이야. 드림. 드림이 좀 있는 쪽이라서 어, 주목할 만합니다. 삼보모터스. 한 번 또 급등 나올 거예요. 인지컨트롤스 굉장히 저평가된 기업이죠. 인지 디스플레이, 인지컨트롤스 드디어 고점을 돌파했습니다. 아주 그냥 천천히 그냥 고점 돌파해버렸어. 지난 어제 그저께 올라왔고 어제 에, 여기 돌파를 했고 오늘도 지지하는 거 보니까 조만간에 또 한번 급등 나올 것 같아. 인지컨트롤스. 정말 조그만 회사죠. 시가총액이 천오백억 밖에 안 돼. 요것도 매출은 꽤 큽니다. 이런 기업들이 대박이 난단 말이야. 그런 기업들이. 그래서 잘 보시기 바라겠고 오늘은 유니캐스트하고 동국 알엔에스에서 뭐 급등이 나왔지만 내일 이후에는 또 다른 쪽에서 급등이 나올 수 있다. 그리 보시면서 자, 자동차 부품 현대오토에버를 중심으로 해서 첨단 미래차 부품이다 생각하면서 요게 또 잘 발전하면 나중에 로봇이 되지 않습니까? 로봇. 로봇이라는 게 별거예요. 자동차가 발전하면 로봇 되는 거지. 어, 그리 보시면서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봐야 될 게 반도체예요. 오늘 반도체가 전반적으로 올랐는데 특히 티에프이가 급등을 보이고 있죠. 조그만 회사인데 티에프이는 이게 신규 상장이야. 자, 신규 상장이 좀, 좀 급등 나오죠. 제가 어, 지난주 금요일날 오픈놀을 가지고 우리 방에서 하루에 백 퍼센트 수익 났죠. 하루에 백 퍼센트. 몇 번 제가 광고했습니다만은 오픈놀로 하루에 백 퍼센트 났어. 어떻게 어떻게 에, 출발할 때 만 육천 원 사가지고 한 시간쯤 있다가 아, 한 시간쯤 있다가 삼만 원에 팔았어. 우리 방에서. 그래서 단기로 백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백 퍼센트.
놀랄만한, 음, 수익이죠. 그리고 난 다음에 오늘도 쭉 보니까 오픈놀 아직까지 괜찮아요. 요즘 신규 종목 좋습니다. 음, 좋아요. 어, 아직까지 뭐 시가총액 싸니까, 예, 나쁘지 않죠. 자, 그런 흐름 나오고 있다 하는 거. 그래서 티에프이도 그런 맥락에서, 음, 신규주다라는 것 때문에 좀 급등이 나왔습니다. 조용히 이렇게 자리 잡고 있다가, 어, 유월달 중순에 상 한번 가고, 그 다음에 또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오는 그런 중이죠. 티에프이. 예, 좋아요. 티에프이. 그리고, 어, 조금 이제 무게 있는 종목에서 하나마이크론이나 에스에프에이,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는 이번에 이제 또, 어, 블럭딜 해가지고 주가 좀 약합니다만은, 하나마이크론이나 뭐 두산 테스나 테크윙 같은 패키징 회사들, 에, 근데 부품주들이 좋아요. 부품주의 대표 종목은 우리가 다 아는 네패스. 자, 부품주의 대표 종목은 리노공업. 잘 알죠? 아주 우량한 조. 소위 그 우량, 대표적인 우량주. 우리가 그 고영이라는 종목도 대표적인 우량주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이 리노공업 같은 것도 반도체에서는 대표적인 우량주예요. 고영은 이제 뭐 기계업종, 뭐, 네, 그 로봇, 뭐 이런 쪽에서 반도체 장비 이런 데서 이제 그 대표적인 우량주인데, 리노공업은 반도체는 반도체인데 반도체에서 부품 기업이에요. 리노공업. 그래서 쭉 굉장히 우량하죠. 티에스이, 네패스, 네패스 올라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엘비세미콘. 조용히 아무 말도 없이 아주 차분하게 가는 아이에스씨 급등 나오고 있죠. 아이에스씨 급등 나오고 있습니다. 주가가 횡보하다가 급등하고, 제가 뭐 요 얘기를 많이 했죠. 횡보하면 급등 나온다. 횡보하는 종목을 잘 봐라. 밀집형 종목을 잘 봐라 했죠. 횡보하면 급등 나온다. 예, 그래서 반도체도 잘 보시기 바랍니다. 반도체도 어, 여러, 여우가 얘기하는 건 봐야 돼. 반도체는 장비빨이다. 어, 이차전지는 재료빨이다. 그러잖아요. 반도체 장비가 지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니까, 어, 네덜란드의 그 유명한 반도체 장비 회사들 중국에다 수출하지 말라 그런 얘기 하고 있죠. 반도체 장비가 성장하면 엄청난 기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업들 성능의 향상은 반도체 장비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반도체의 성능 향상은. 그래서 반도체 장비도 잘 보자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현대오토에버를 제가 어, 타이틀 달았지만 어, 자동차에서 미래차의 전기차의 부품주들, 또 반도체가 뜨고 있다. 반도체 장비를 비롯해서 부품주, 특히 반도체 부품주를 잘 보자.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어, 플랫폼은 오늘도 또 좀 빌빌거립니다. 플랫폼은 카카오페이에 대해서 또 뭐 경찰이 뭐 압수수색을 했다. 뭐 압수수색이 뭐 대수입니까? 그거 아무것도 아닌데. 수억 수수했다. 수억도 무슨 뇌물 받은 것도 아니고 그게 뭐 하여튼 그래요. 그런 것 때문에 좀 주가 좀 약했는데 쌉쌀합니다. 올라오겠죠. 그죠? 올라오겠죠. 어, 카카오와 네이버는 대중들의 로망이니까 그런 기업들이 예, 너무 좀 잘 뜨니까 좀 시기와 질투를 받지만 좀 지나면은 그런 이제 시련의 시절이 지나고 나면은 다시 한번 떠오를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현대오토에버를 제목으로, 어, 대장으로, 어, 그 타이틀 걸고 제가 여러 가지 얘기를 했습니다. 내일 아침 여덟 시에 제가 또 뉴욕 증시 마감을 바탕으로 방송하는데 오늘 저녁은 뉴욕 증시가 놀아요. 어제는 뉴욕 증시가 반장만 했습니다. 오전장하고 오후 한 시에 마감이 됐고 오늘 저녁은 뉴욕이 놀아요. 독립기념일입니다. 그래서 어, 저녁에 여러분 밤잠 설치지 말고 뉴욕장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서 내일 아침에 아침 여덟 시에는 뉴욕장이 아니라 뭐 유럽이라든가 여러 가지 또 내용들 가지고 제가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예, 인천여우의 여우골이 너무 잘 나가죠. 요즘 급등주가 너무 많이 나오고 있어. 그래서 여우골로 빨리 와라 라는 말씀드리고 있는데 아직도 안 오는 분들이 많아. 아직도 안 오는 분들은 엄청난 기회를 지금 놓치고 있는 겁니다. 제 말을 허투루 듣지 마세요. 감사합니다.